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노화는 피할 수는 없지만 늦출 수는 있습니다. 운동과 식이요법으로 최대한 노화를 지연시키면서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렇다면 노화를 지연시키는 건강한 식단이 있을까요? 항노화 작용을 하는 음식과 텔로미어 길이 사이의 연관성이 입증된 바 있습니다. 텔로미어는 디엔에이 말단 영역으로 노화가 진행될수록 길이가 짧아지고 세포 재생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특히 활성산소가 늘어나면서 세포 손상 역시 심해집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텔로미어의 길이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는 영양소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마이너스 오메가삼 지방산. 오메가삼 지방산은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률을 낮추고 염증 수치를 떨어뜨려 관절염을 예방하고 피부 건강을 지켜줍니다. 미국 오하이오 주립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과체중인 사람이 오메가 삼 지방산을 섭취하면 텔로미어의 길이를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 이 회 생선을 섭취하거나 견과류, 식물성 오일 등을 즐겨 먹으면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마이너스 비타민 A, C, D. 활성산소가 늘어나 체내 산화균형이 깨지는 걸 산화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비타민 A, C, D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피부, 체내 기관, 조직 등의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비타민 E는 불안정한 산소 분자를 찾아다니며 무력화시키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소고기, 닭고기, 달걀, 살구, 오렌지, 당근, 토마토 등이 이 영양소의 주요 공급원입니다. 감귤류 과일에 들어있는 비타민씨는 콜라겐 형성을 돕고 비타민 D는 텔로미어의 길이를 유지하도록 도와 노화를 지연시킵니다. 비타민 D 수치가 높은 사람일수록 텔로미어 길이가 길다는 논문이 발표된 바 있습니다. 세 번째, 마이너스 마그네슘. 마그네슘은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다양한 신체 대사에 관여합니다. 근육 안정, 신경계 안정, 숙면 유도는 물론 심박동수와 혈압 조절, 단백질 합성, 뼈 형성, 혈당 조절 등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활성산소와 염증 수치를 낮추고 디엔에이 재생의 효과를 발휘해 텔로미어가 짧아지는 것을 지연시킵니다. 짙은 잎채소, 견과류, 씨앗, 콩, 생선, 통곡물 등을 통해 하루에 사백 밀리그램 정도의 마그네슘을 섭취하면 됩니다. 네 번째, 마이너스 강황의 커큐민. 카레의 노란색 성분인 강황은 항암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 향신료입니다. 강황에는 엽산, 식이섬유, 각종 비타민, 아미노산 등 좋은 성분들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은 나이가 들면서 발생하기 쉬운 다양한 만성질환의 원인인 염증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노화로 인한 세포 변형과 파괴를 막아줍니다.
다섯 번째 마이너스 레스베라트롤, 코큐텐. 레드와인에 든 항노화 성분인 레스베라트롤도 노화 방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혈관을 보호하고 심장 질환을 예방하며 손상된 세포의 회복을 도와줍니다. 생선, 통곡물, 식물성 오일, 육류간 등에 들어있는 코큐텐 씨오큐십은 아데노신 삼 인산을 형성해 세포의 에너지 대사를 돕고 심혈관 건강 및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를 지연시키는 방법 다섯 가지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